자, 거리 더하기 거리의 최소네, 맞지?
네.
그러면 만약 점과 점 사이 거리 공식 쓴다면 루트 더하기 루트 아이가?
맞아요.
헉, 그럼 루트끼리 더할 수 있어 없어?
있어요.
루트끼리 어떻게 더하는데?
아, 다르면 안에 다르면.
안에 다르면 못하겠지?
네.
안에가 변수로 될 거니까 아마 못 합치겠죠?
네.
그럼 어떻게 해야 됩니까?
루트 벗기.
아니죠. 그렇게 푸는 게 아니다라고 해야죠.
네.
루트 거리의 합의 최소는요.
네.
그래프로 풀어본다.
네.
알았니?
네.
만약에 제곱 더하기 제곱이었으면 루트가 사라져 안 사라져?
사라져요.
사라지니까 식으로 풀어보겠다 생각을 하는 거고, 요 같은 거리 더하기 거리의 최소는 그래프, 그 좌표 표면 나타내서 보겠다.
네.
그림으로 보겠다.
네.
지금 1,2가 여기 있고요.
네.
이렇게 하자. y는 x 먼저 그리자.
네.
그럼 이쁘게 그려야 될 거 아니야? x에 1 넣으면 뭐야?
X1 넣으면 Y1이.
왜 이걸 찍는데요? 1,2가 어디 있는지 알라고.
네.
1,2는 위에 있겠죠?
네.
그 다음 5 넣으면 여기 5 넣으면 뭐야?
5,5.
5,5지.
네.
근데 5,9는 어디 있겠어? 저 위에 있겠지.
더. 네.
됐나요?
네.
이렇게 있단 말이야.
네.
그러면 y는 x 위에 한 점 p가 이렇게 있대요.
네.
그럼 이거 더하기 이거의 최소지.
네.
헉, 찍고 가는 건 몰라, 맞지?
네.
그래서 어떻게 해야 돼? 일직선이 되도록 만들어야 되는데 A나 B점을 둘 중 하나를 어떤 직선에 대해서 대칭시키게.
네. 네. X축에 대한.
왜? X축에 대해서?
X.
왜 그렇게 생각해? X축을 무조건 지나야 되나? 왜 자꾸 문제를 암기로 풀지? 야, P라는 점을 지나야 되지.
네. 네.
근데 P라는 점이 어디 있는데?
Y는 X 위.
Y는 X 위에 있지.
네.
그러면 일직선으로 만들었을 때, 두 거리 합을 일직선으로 만들었을 때, 그건 무조건 Y는 X를 지나쳐야 되는 거 아이가?
네. 네. 아, 그 Y.
그래, X축과 Y축과는 아무 상관이 없어요.
네.
정확한 도형의 성질을 이용하랬다.
네.
이 점을 Y는 X에 대해서 대칭 이동했어. 그럼 일단 이 점을 A-라 할 거야.
네.
몇 콤마 몇이야?
네. Y는 X는 2,1이요.
2,1인 거 알겠지?
네.
그럼 어떤 도형의 성질이냐면 요거랑 요거랑, 자, 대칭 이동하는 건 수직거리지.
네. 네.
거리 같게끔 맞나?
네.
그럼 이 삼각형과 이 삼각형 뭐니까?
합동.
합동이니까 이 거리랑 이 거리랑 똑같은 취급을 받아 안 받아?
받아요.
받는다. 그래서 우리는 AP 더하기 BP의 최소를 찾는 건데 얘랑 똑같은 거리가 A-P 더하기 BP랑 똑같은 거 맞아 안 맞아?
네. 맞아요.
그래. 그럼 이제 이거 더하기 이거의 최소로 가는 거잖아.
네.
그럼 그거는 일직선이다.
네.
이해 갔나?
네.
이거의 최소는 A-B다.
네.
이해 가요?
네.
그러면 2,1이란 것과 5,9라는 점과 점 사이 거리 9, 64.
네.
됐나요?
네.
루트 73. 이게 최소가 될 것 같은데요.
네.
이해 가셨습니까?
네.
그럼 그때의 P의 좌표는 어떻게 찾을 수 있을까?
P의 좌표요.
그때의 P의 좌표는 어떻게 찾을 수 있을까?
어,
그때 P의 좌표는 이 A-라는 점과 B라는 점의 일직선을 그어서 직방을 찾을 수 있어 없어?
그럼 있.
여기 점이 되겠지.
아, 네.
이 A-B 직방 찾아서 이 점이랑 이 뭐야 이 직선과 교점을 찾으시면 되겠죠.
네.
됐습니까?
네.